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흥미진진한 여행 가이드 Jae Channel RGO입니다. 오늘은 흥미로운 주제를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바로 뉴질랜드와 한국 두 나라 사람들의 여가 문화 대결. 과연 어떤 나라 사람들이 더욱 알차고 즐거운 여가 시간을 보내는 걸까요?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뉴질랜드는 자연의 보고라고 불릴 만큼 아름다운 자연 환경을 자랑합니다. 푸른 바다, 웅장한 산맥, 맑은 강과 호수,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은 풍경 속에서 뉴질랜드 사람들은 다양한 야외 활동을 즐깁니다. 캠핑, 하이킹, 서핑, 낚시, 카약 등 신체 활동을 통한 자연과의 교감은 그들에게 활력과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반면 한국은 도시화가 매우 높은 나라입니다. 첨단 기술과 트렌드가 넘치는 도시 속에서 한국 사람들은 쇼핑, 영화 관람, 게임, 노래방 등 다양한 실내 활동을 통해 여가 시간을 보냅니다. 친구들과 함께 맛집을 찾아 즐거운 식사를 하거나 최신 유행하는 게임을 즐기는 모습은 한국의 도시적인 여가 문화를 보여줍니다. 두 나라의 여가 문화는 뚜렷한 차이를 보입니다. 뉴질랜드는 자연과 함께하는 액티브한 활동을 중시하며 한국은 도시 중심의 패시브한 활동을 선호합니다. 하지만 공통점도 있습니다. 바로 소통과 휴식입니다. 뉴질랜드 사람들은 자연 속에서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소통하고 휴식을 취하고, 한국 사람들은 도시 속에서 다양한 활동을 통해 사람들과 교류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합니다. 결론적으로 뉴질랜드와 한국의 여가 문화는 그 나라의 고유한 환경과 사회적 배경을 반영하여 서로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어느 쪽이 더 낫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각 문화는 그 나라 사람들의 삶의 방식을 반영하며 각자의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뉴질랜드와 한국의 여가 문화 대결 어떠셨나요? 여러분은 어떤 여가 활동을 좋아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에도 더욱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Jae Channel 철입니다. 감사합니다.